한화는 이번 신인 드래프트에 앞서 이제 오재원 선수를 픽을 하면서 무조건 오재원이었다. 신재인이 나와도 오재원, 그 누가 나와도 우리는 오재원. 빨리 주전도 가능한 선수고 발과 수비는 슬럼프가 없고 우리 팀의 문제점을 봤을 때에 더 필요했다. 중견수, 외야수, 중견수, 그죠? 올해 이제 중견수 트레이드를 알아봤을 때 타 팀에서 무조건 그냥 알아만 보면 타 팀에서 그런 이야기를 먼저 하죠. 1라운드 달라. 그리고 정우주, 황준서 이런 선수들, 좋은 유망주 선수들 쭉 투수들 이야기가 나오고, 어떤 팀, 한 팀은 문동주 선수를 상대 카드로 지목을 하기도 했어요. 뭐 한화가 예, 할 말을 좀 잃죠. 이거 그러면 이제 트레이드 협상이 거기서 스톱 되는데, 그만큼 한화가 생각하는 이 목마름이 좀 있었습니다. 중견수에 대한. 한화는 1번, 2번 테이블 세터, 그다음에 중견 수비를 해결하고 또 향후 트레이드를 하면서도 전력 보강해서 뭔가 여러 도움이 된다고 봤습니다. 이번 픽이. 청소년 대표로 활약을 할 때 오재원 선수가 동료들을 이제 모아서 다독이고 가는 리더십도 좀 확인을 했고 팀의 장기 미래에도 중심이 될 선수다 이렇게 좀 봤습니다. 문동주, 김서현, 황준서, 정우주 영건들이 이렇게 좀 잘 성장을 했죠. 꽤 좋은 영건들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투수가 아니고 야수 1라운드 픽이 가능했던 이유 중 하나입니다. 보통 보다 1라운드, 2라운드는 투수를 많이 뽑죠. 다들. 근데 이번에 만약에 야수 픽을 하면 향후에 문제될 정도는 아니라는 스카우트 팀의 내부 판단도 있었고, 또 지금 아니면 오재원 같은 선수 픽이 언제 올지 모른다고 이렇게 또 보기도 받고, 뭐 한화 관계자에게는 스카우트 팀에 감사한다. 정말 열심히 돌아다니면서 체크하고 수고해준 덕에 좋은 선수를 픽을 할 수 있었다. 자, 외국인 스카우트하고 또 아마야구 관계자들이 이제 이구동성으로 이제 비가 오거나 날씨가 궂거나 이럴 때 아마야구 현장에 한화 스카우트들이 가장 마지막까지 남아 있었다, 이런 이야기들을 하더라고요.